바둑 팬들이 가장 애용하는 포석 중 하나가 바로 중국식 포석이죠. 자, 이렇게 중국식 포석을 펼쳤을 때 뭐 백은 다양한 응수법이 있겠는데, 자, 이렇게 들어가는 수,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추천수 가운데 하나입니다. 흑은 날일자로 받는 것이 정수인데요. 자, 백은 이렇게 붙여가게 되고요. 과거에는 이렇게 젖혀서 늘어가고 백이 벌려두면 다시 한 칸을 띄어서 한 칸을 띄면 하나 찔러두고요. 막아야 되는데 들여다보고, 이 형태 저도 참 많이 두었었는데 이렇게 이어주면 이렇게 이 선에 입구자로 추궁을 당해서 손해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는 이렇게 붙여서 흑은 바깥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데 다시 늘어두게 되면 이어서 지킬 때 이어두고 일단락이 되는 형태였는데요. 하지만, 어, 지금 보니까 이렇게 두어가면 백이 꽤 손해더라고요. 이렇게 두어갈 시에 흑이 좀 승률이 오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 수순 가운데 제가 알려드렸던 이 붙여가는 수, 이 수가 바로 문제의 한 수였습니다. 이 수로는 그냥 이어서 이제 우직하게 이제 좀 전에 이제 입구자로 공격하는 수가 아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인공지능이 여기서 어, 계속해서 중앙을 힘차게 밀어가라고 하는데요. 계속 밀어갑니다. 이렇게 밀어서 벽을 쌓을수록 우변이 엷어지죠, 상대적으로. 그리고 중앙 또한 바쁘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전개가 될 시에는 좀 백의 승률이 벌써 칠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막연하게 정석대로 두어 갔었는데 정석대로 전개가 되면 백이 손해라는 거죠. 그냥 이어서 두는 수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두어갈 경우에 흑도 더 이상 백도를 추궁하지 않고 대세점을 가는 것이 정수입니다. 자, 수순 가운데 흑이 이렇게 젖혀가는 수, 제가 이제 썸네일에서 이렇게 젖힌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 감히 여길 젖혀? 이런 느낌이죠. 하지만 이 수가 바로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수입니다. 네, 이렇게 강하게 반발을 하라고 하는데요. 백은 끊어야 하는데 흑은 단수를 칩니다. 네, 끊겨서 흑이 어느 한쪽이 잡히는 형태인데, 자, 이 한 점이 크기 때문에 요석을 살려두고요. 막는 것은 백이 꼬부려서 흑도 약점이 남아있기 때문에 흑이 곤란합니다. 좀 거의 구십 퍼센트 육박하죠.
따라서 흑도 늘어서 지키는 것이 정수인데요. 자, 이때 이제 백도 한 점을 끊어서 제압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그냥 제압하면 단수 자리까지 맞아서 흑의 만족입니다. 이렇게 전개가 되면 흑이 육십삼 퍼센트까지 승률이 올랐습니다. 백 또한 단수 교환을 아끼지 않고 치는 것이 좋은데요. 흑이 나올 때 다시 귀에 한 점을 제압되면 흑이 완벽하게 두 점을 제압하려면 이렇게 잡아두어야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두어가면 발이 느립니다. 인공지능은 이제 선수를 잡아서 다른 곳을 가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뭐 승률이 엇비슷하죠. 오 대 오로 호각의 결과입니다. 중공식에서 이렇게 모양을 펼쳐가면 걸쳐가고 날일자를 두어갈 때 붙여가는 것까지는 외길입니다. 하지만 예상치 않게 이렇게 안쪽을 젖혀서 강하게 반발하는 수단이 있다는 거 한번 기억하시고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